이걸 어찌하면 좋을까? <laughs> 보다 더 잘해줄 수가 없다 지금. 와.
찾았다.
가자, 좀 이기자. 이기고 싶다. 요새 좀 월식템들이 좀 영구적이거든요. 선열이 좀 바뀌고 나서 월식이 좀 다시 괜찮아진 것 같아서 선열 가는 게 맞긴 해요. 근데 우리 팀을 못 믿어 내가. <laughs> 다 좋은데 우리 팀을 못 믿어. 그래가지고 월식 트리 좀 많이 가고 있는데. 전멸 Q! 이걸 진짜 하네? 야미! <laughs> 전멸까지 뺐다. 누나 뭐해? 렝가는 부시가 있으면 어? 점프가 된다고. 확인 한 번만 쓱 해주고 갑시다. 어? 뭐하니? 어? 난 뭐하지? 맛있게 먹어. 미안해 미안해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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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줄게. <laughs> 먹어 먹어 먹어. 혼자 먹는 줄 알았는데 옆에 레넥톤이 있었네. 아니 이걸 왜 가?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. 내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네. 천천히 해봅시다. 진짜 정신 나가겠다. 아직까지 진짜 할만한데 이거 진짜 할만함. 아직까진 괜찮아. 물론 나만 할만함. 우리 팀은 할만하진 않음. 집을 안 가고 꿀열매를 먹으러 갔네. 야, 너도 대단하다 친구야. 와, 이게 안 죽어? 근데 방금은 죽어도 했어야 되는 각이었던 게 게임이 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해야 돼. 억지로라도 각을 만들어내야 돼 그냥 계속.
오케이, 소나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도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야, 탈주까지. 진짜 즐겁다. <laughs> 몰라 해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그리고 그거 올리는 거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너가 죽어라. 이거 뭐 어쩌자고. <laughs> 레넥톤 있을 텐데 이거 되나? 킬 징크스가 먹어라.
학살
내가 먹어.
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, 근데 bottom은 왜 안 오냐 아무도? 그래, 거기서 해, 거기서. 얘 노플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먹어야겠다. 야, 해, 좋다. 간주. 바드 공 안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 이걸 어찌하면 좋을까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보다 더 잘해줄 수가 없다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오케이냐? 이거 도미닉 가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라니까? 이거 중무였잖아? 아무것도 못했어 그냥. 그래서 약간 말린 판엔 딜 쪽으로 가는 게 차라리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앞끝 같은 거 하나 갑시다.
아군이
이거 어떻게 안 되나? 되겠냐? 2연패를 해버렸네?
소환사 한 명이 패배.
가보자. 제발 좀 이기자. <laughs> 2연패 받고 와서 슬프다. 점화 피오라 좀 빡센데. 아우, 상대도 점화렝가 좀 빡센데 이러고 있겠지? 아이고? 느낌이 좋지가 않아.
아쉽다. 피오라 노플. 죽나? 와, 이게 죽네. 3렙 점화라서 잡았다 이거. 그리고 이번에 피오라만 점화 있는 턴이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되긴 해요. 아유, 뒤에 리신 여기서 무조건 역갱 볼 것 같은데. 가립시다. 무조건 역갱이야 그냥. 무조건. 무시 땅굴에 무조건 있어요 진짜. 시야는 없는데 뭔가 심적으로 그래.
정답입니다.
아, 근데 알아도 이거 당할 수밖에 없네. 그러게, 내 스택을 쌓을 수가 없어요 방금. 모르겠다. 아쉽다. 아, 근데 괜찮아요. 이득인가? 이득은 아닌데. 룰루가 라인 다 받아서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야. 야, 근데 미드 렝가는 좀 아니지 않니? <laughs> top으로 언제 보내줄 거야? 하지만 우리 룰루 보여주던가. 나이스. 피오라 특징 여기서 집감. 하나 둘 셋 지금. <laughs> 무조건이지 그냥. 아, 이거 또 리신 올 것 같아. 정신 나간다 진짜. 너무 무서운디? 렝가는 비에고가 밉다. 우리 비에고도 근처였는데. 리신 보시다. 오케이 확인. 이러면 좀 공격적으로 해도 되겠다 이제. 아직 응수 쿨타임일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수 쿨타임일 때 빠르게 이 플래시 콤보 박아서 잡을게요. 뭐야, 징크스가 왜 top으로 와? bottom이 부서졌구나. 웬일이야 우리 bottom. 그냥 top의 고열을 빨아먹었으면 bottom이 다 해줘야지. 근데 솔직히 뭐 하세요 도대체? 아이고 두야, 아이고 두야. 어? 저거 선 넘었는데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우 웃겨. 묶었다. 안 되나? 뭐해?
라스리안 온.
아, 갔다? GG?
Let's sing a song full of hope, full of pain. Why don't you sing along, my friend? For it's our last refrain.
아, 연패 좀 깨자. 진짜 제발 연패 좀 깨자. 뭐야, 도란 방패 스탯 그웬 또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수비적이야? 킨드레드의 bottom 2렙갱 가자. First blood. 근데 그부 이러면 우리 정글 들어오겠다. 안에 들어오지 않았을까? 아이? 블루 먹었네? 야, 근데 2렙 대 3렙인데 막아줘, 막아줘. 까비? 잡았다. 그러니까 내 템텔이 이게 선열이 바뀌고 나서 이게 왜 내가 선포를 안 가냐면은 3,300원인데 월식은 3,100원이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안 가요. 공격력도 비슷해. 55야. 55에다가 이건 체력 300 더 주는데 여긴 물관에다가 모든 피해 흡혈 달려있고 쉴드까지 주잖아요, 월식은. 선포는 뭔가 좀 별로야 지금. 가보자. 이번에 톱날단검 나와서 한 번 더 딸만도 한 것 같기도 하고. QQQ 콤보 야무지게 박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먹어라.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집 잘 끊었고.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뭐 따긴 했는데.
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도 한 연패 끊어서 다행이다. 야무지게 끊었네요. GG.
소환사분의 게임을.